혹시 뭐 대륜고 학생들한테 따로 해줄 말이 있다면?
네네. 아, 뭐 대륜고 후배 여러분, <laughs> 대륜고 선배가 지금 이제 후배분들한테 한 마디라도 좀 도움이 되는 말이라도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이제 대륜고 들어오신 거 모두 축하드리고요. 대륜고 오셨으면 이제 또 치열한 우리 선후배들과 함께 치열한 학점, 아, 학점 경쟁이란다. <laughs> 치열하게 이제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 원하는 대학 갈 수 있게 노력을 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그런 학교 생활에 좀 팁이 될 수 있게 대륜고 나온 선배가 좀 몇 마디를 하자면, 일단 대륜고 영어 공부 관련해서는 일단 선생님들도 그렇지만 학생들 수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한, 그러니까 점수 한 영 점 일 점 차이로 막 일 등급, 이 등급이 갈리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연출이 돼요. 저도 실제로 그랬고, 저도 삼 점 삼 점짜리 하나 틀렸더니 삼 등급이 나오는 그런, 막 구십육 점 칠 점 받았는데 삼 등급이고 막 이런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기도 하고, 저희 학년 때는 백 점이 막 사십 몇 명이 나와서 일 등급이 아예 없어지기도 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으니까, 문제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지만 학생들 수준이 너무 높기 때문에 뭐 영어 성적을 받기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점에 좀 유의하면서 손쌤에서 제공하는 그런 강의들, 뭐 문제들 빠짐없이 풀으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손쌤은 내신 대비로는 뭐 제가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으니까. 또 대륜고 후배들한테 영어 공부 관련해서 또 하고 싶은 말은, 그 선생님들별로 문제 내는 취향이 또 독특하세요. 그래서 선생님들의 취향을 파악을 하고 그 선생님들이 어떤 문제, 어떤 걸 중요하다고 여기시는가에 대해서 조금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영어 공부 전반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까 전에 저희 은사 선생님이신 변흥민 선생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영어 공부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영어 지문을 많이 푸는 것, 영어 듣기를 많이 듣는 것, 문법 공부를 하는 것, 이런 거 모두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흥미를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우리나라 영어 교육은 뭐 수능을 풀기 위해서 내신 공부를, 내신 시험을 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공부기 때문에 당연히 주입식으로 교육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점에서 흥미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를 많이 접하면서 영어 문화를 많이 접하고 미국 드라마를 보든 팝송을 듣든 그렇게 해서 많이 접함으로써 흥미를 잃지 말고 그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영어 지문도 비문학 지문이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비문학 국어를 잘 푸는 애들의 특징을 보면은 그 국어 지문 푸는 것 자체를 즐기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런 국어 지문을 읽으면서 새로운 것을 알아서 막 호기심을 가지고 아는 것, 그런 것 또한 영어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가 있는데요. 뭐 고등학교를 올라오는 입장에서 뭐 이런 것들이 뭐 현실성 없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저는 선배로서 여러분들이 영어에 흥미를 잃지 말고 늘 호기심을 가지고 영어를 재밌게 즐겨주시는 그런 느낌으로 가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이 지금 선배가 이제 후배 여러분들께 전하는 말이고요. 여러분들 모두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대학교, 원하는 대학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